자, 이제부터는 요거 그 타이틀을 지난번에 우리 사진을 찍었는 거를 올려놓는 것까지 해봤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홈페이지형 블로그를 만들 때 어떤 과정을 거치나 그거를 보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관리 가셔서 메뉴 어, 글 동영상 관리에 여기 상단 메뉴 설정에 보시면 여기 요 카테고리들이 우리 만들어 놓은 게 있었잖아요. 요거를 여기 선택한 메뉴에 나오게 하면 우리 블로그의 맨 위쪽에 여기에 메뉴가 나왔었어요. 지금은 하나도 없죠. 어, 지금 하나도 없는 이유가 예전에 우리 상단 메뉴를 제가 다 뺐었기 때문에 그래요. 예전에는 상단 메뉴가 있었기 때문에 그것도 넣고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상단의 메뉴를 다 넣어놓게 되면 우린 지금까지 이런 식의 블로그를 만들었었죠. 어, 타이틀 넣고 요 위에다가 이렇게 메뉴가 나오게끔 하게 되면 요 메뉴는 네 개까지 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링크를 여러 개 걸어 놓으려고 그러면은 요거 가지고는 한계가 있죠. 카테고리를 만들려면 그런 문제들도 해결하고, 또 뭐 광고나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도 있고, 또는 어 내 유튜브, 페이스북 홈페이지도 이걸로 연결했으면 좋겠는데 뭐 그런 것들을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거였었지요. 자, 일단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기본적인 예제들, 소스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될 텐데, 어, 여러분들 네트워크에 어, 녹화라고 하는 컴퓨터에 블로그라는 폴더 안에 보면은 제가 소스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 놨어요. 여기에 지금 배경으로 쓸 사진 제가 포토샵으로 잠깐 편집해서 올려놨고요. 요것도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만드실 때 이런 편집 기능 중에 일부를 좀 알아두면 좋겠다 싶은 것들은 제가 포토샵 수업을 더 해야 되겠죠. 어, 그리고 이렇게 버튼들도 포토샵을 이용해 가지고 이미지 작업을 만들어 놨어요. 피엔지. 지금은 요거 만드는 법은 제가 설명을 생략할게요. 자, 요걸 이용해 가지고 어, 우리가 작업을 하려고 그래요. 자, 그래서 지난 시간에 에, 작업을 했는데 우선 여기 음, 요 버튼 눌렀을 때 나올 이 카테고리의 주소 유알이라고 그랬지, 우리 하이퍼링크 하기 위해서 어, 요거 버튼 눌렀을 때 나올 요 주소들을 우측 마우스 버튼 눌러 가지고 여기에 뭐 검사라든지 등등등 있는데 여기에는 속성이 안 나오지요. 이게 홈페이지 주소거든요. 근데 그 소스에 소스 소스인데 이 소스가 보여지게 하는 어, 링크가 이 여기 어, 크롬에서는 안 나와요. 그래서 그거 볼 때만 익스플로러로 가자 그랬죠. 어, 여기에서 다른 것들은 느려가지고 익스플로러 이게 쓰기가 좀 힘들어서. 자, 여기에 요 여행 스케치 버튼 눌렀을 때 보여줘야 될 이 페이지, 이 페이지의 주소를 알고 싶으면 요 페이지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요 아무것도 없는 데 있잖아요. 어, 여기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면 맨 밑에 속성이라고 있죠. 요 속성을 클릭해 보면 여기에 유알엘 주소가 나오는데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요 여행 스케치 제 거, 요 유알엘이에요. 요걸 복사해서 나중에 소스를 만드는데 써먹어야 되는데 이거 일일이 복사해 가지고 어, 하나씩 하나씩 만들려면 왔다 갔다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지난번에 우리가 뭘 이용했죠? 메모장을 이용했죠. 그래서 보조 프로그램에 가보면 여러분들 컴퓨터에 메모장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다가 아, 이렇게 써가지고 좀 저장해 놓자. 여행 스케치에다가 어, 컨트롤 브이 하면은 방금 전에 만들어놨던 그, 어, 유알엘 주소가 들어가지요. 자, 요걸 여행 스케치도 만들어 놓고 여기서 아래로 내려가려니까 안 내려가요. 왜냐하면 아래에 내용이 없기 때문에 안 내려가지요. 여러분들 키보드의 홈키가 맨 처음으로 가는 거, 엔드가 맨 마지막으로 가는 거거든요. 여기서 엔터를 치면은 그 다음 줄로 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미리 엔터를 좀 쳐놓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그럼 여행 스케치 유알엘은 내가 알아놨지요. 그럼 됐고, 그 다음에 포토로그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여기에 속성 가서 여기에 있는 유알엘을 다 복사를 해요. 그쵸? 복사를 한 다음에 메모장에 가서 요거는 포토로그다 붙여놓고, 그쵸? 자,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아, 다 소스를 유알엘을 복사해 놓는 거예요. 자, 요까지 이해되시죠? 오케이. 그러면은 요거 유알엘까지 다 받았으니까 요 익스플로러는 제가 닫고 쓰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크롬으로 계속 작업할게요. 자, 그러면은 그 유알엘을 다 만들어 놨어. 그러면 일단 디자인부터 고칠게요. 요 타이틀 있는 디자인을 말고 우리 홈페이지용 디자인을 만들려면 어떻게 하느냐. 여기 관리로 가셔서 여기 꾸미기 설정에 레이아웃 위젯 설정에서 홈페이지용 만들 때는 어떤 거 누르시라 그랬어요? 맨 끝에서 두 번째 거 요 레이아웃을 쓰시라 그랬죠? 그리고 기존에 있는 타이틀을 안 쓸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체크를 빼도 되고 아니면 나중 세부 설정에서 해도 됩니다. 자, 일단 요 레이아웃을 적용을 해주고요. 그리고 세부 디자인을 하러 가겠습니다. 세부 디자인 설정.
일단 현재까지만 제가 잠깐 블로그를 보고 넘어갈게요. 그러면은 현재 타이틀 없앤 상, 상태죠? 어, 타이틀이 없어진 상태에서 요 타이틀 부분을 어떻게 처리할까 가자는 얘기죠. 관리 가셔서 꾸미기 설정 가셔서 여기 세부 디자인에 갔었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형 디자인을 만들기 위해서 배경에다가 아까 전에 사진을 큰 거를 제가 음, 작업해 놓은 게 있죠. 그 작업해 놨는 거를 여기서 넣어주면 됩니다. 여기 스킨 배경 있나요? 좋아요. 스킨 배경에서 뭘 했죠? 우리 직접 등록했죠? 아, 직접 등록 눌러가지고 우리가 아까 전에 등록해 놨던 파일을 등록하겠습니다. 어디 있었나요? 제가 어, 녹화라고 하는 폴더에 블로그라는 폴더 안에 소스 안에 넣어놨다 그랬죠? 어, 배경 스킨 삼. 제가 쓴 건 배경 스킨 사였었어요. 여러분들 배경 스킨 삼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적용해 볼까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적용을 했더니 뒤에 배경에 이렇게 사진이 들어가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근데 지금 여기 위쪽에 보면 이렇게 너무 글자들이 들어가 있으면 잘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우리 아이콘을 넣고 해서 우리 작업을 한번 해보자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위젯으로 등록해서 넣으려면 우리 위젯 등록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자, 그걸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아니죠. 이거 글쓰기죠, 우리. 자, 글쓰기를 클릭하시고 아까 전에 여행 스케치라고 하는 유알엘 우리 만들어 놓은 거 있지요? 거기 여행 스케치라는 위젯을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행 스케치라는 어, 메뉴로 쓸 이미지를 여기다가 올려오시고요. 올리기. 요거를 범위 잡을 때 Shift 누른 상태에서 왼쪽 방향키 누르면은 좀 쓸데없는 범위 안 잡히고 좀 더 정확하게 잡힐 수 있다 그랬죠. 그리고 요 여행 스케치 버튼에다가 연결되어질 유알엘 주소를 요 유알엘 버튼 눌러가지고 여기에다가 주소를 써야 되는데, 여기에다가 쓸 주소를 아까 전에 우리가 메모장에다가 다 등록을 해놨지요. 그래서 그 여행 스케치에 있는 요 유알엘을 쓰시면 되는데, 여기서 클릭하고 마우스를 쭉 끌어도 되고 아래로 끌면 더 빠르지요. 그죠? 요거를 컨트롤 C 복사를 하십니다. 그리고 여기 유알엘 들어갈 자리에다가 컨트롤 V 붙여놓으면은 이렇게 유알엘이 들어가지요. 적용하십니다. 그러면은 유알엘이 설정되어진 소스가 만들어지는데, 우리가 필요한 거는 이 보여지는 게 아니라 소스가 필요하죠. 그래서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에이치티엠엘 보시라 그랬죠. 그럼 이 소스가 만들어진 거 알 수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범위 잡으셔도 되고, 아니면 우리 잘 쓰는 거 컨트롤 A, 컨트롤 C 전체 선택 복사지요. 복사를 하신 다음에 여기 아까 전에 요거는 유알엘이고 여행 스케치에 그 우리 에이치티엠엘 소스를 만들었지요. 거기에다가 붙여 넣을게요. 그러면은 요거는 우리 에이치티엠엘 소스예요. 자, 그럼 똑같은 요령으로 포토로그도 한번 해보자. 그러면 기존에 있는 이, 어, 내용은 안 쓸 거니까 이거 다 지워도 되지요.
그리고 다시 edit, 에디터 클릭해 보면 아까 전에 만들었던 그 소스 다 지웠으니까 없었을 거예요. 자, 포토로그였었는데 요거 클릭해서 자, 내 피씨에 있는 또 포토로그라고 하는 어, 메뉴 버튼 쓸 거, 자, 올리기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 어, 범위 설정하시고요. 유알엘을 써야 되는데 이 유알엘 쓸 내용은 아까 전에 메모장에 넣어놨죠? 자, 여기서부터 이만큼을 복사를 하셔서 여기다가 붙여 넣습니다. 적용. 그러면은 소스가 만들어졌겠죠? 이 소스 컨트롤 A, 컨트롤 C. 그래서 이 메모장에다가 붙여 넣을게요. 우리가 필요한 걸 이제 만드는 거니까 이걸 만들었죠? 오케이, 만들었으면 왜 하이퍼링크만 돼 있죠? P가 없고 맨 앞에 P가 지워졌나요? 없죠? 아, 요, 아, 이거는 줄 바꾼 것만 있는 거고. 오케이, 이건 사실 소스 필요 없는데 제가 밑에 한 줄 들어가서 그래요. 빈 줄이. 자, 요 A부터 A까지, 그죠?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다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이거 상관없네. 자, 어떻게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소스를 만들면 돼요. 어, 이제 이 소스를 여러분들이 일, 일, 이렇게 이제 이게 문단 시작 이란 뜻인데 뭐 이런 거 소스를 여러분들이 뭐 다 모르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굳이 소스를 다 읽고 해석할 수 있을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각각의 버튼에 대해서 이렇게 어, 소스를 만들어 두셔요. 그죠? 자, 그래서 제가 만들어 놓은 소스가 있었죠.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거. 저는 저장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유알엘 리스트를 만들어 놓은 게 있었어요. 그쵸? 그래서 여행 스케치, 포토로그, 포토 이야기, 레인보우, 그 다음에 요 아래쪽에 어, 페이스북하고 유튜브 링크까지 다 만들었었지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메모장으로 다 작업했는 것들을 가지고 실제 우리 위젯을 만들어야 되겠죠. 자, 위젯을 어떻게 만들었느냐. 관리 가셔서 여기 꾸미기 설정에 레이아웃 위젯 설정이 있지요. 저 레이아웃 위젯 설정에 가시면은 요 아래쪽에 어, 위젯 직접 등록하는 게 있어요. 그쵸? 자, 여기다 클릭하셔서 여기에다가 뭐 예를 들면은 유튜브 버튼 이 뭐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그럼 여기에다가 뭘 넣으면 돼? 유튜브 버튼 아까 전에 위젯을 만들기 위한 소스 만들어 놓은 거 있잖아요. 여기 아까 전에 만들어 놓은 거 유튜브, 요거는 하이퍼링크고 요거 아닙니다. 요겁니다. 소스. 자, 여기서부터 마지막까지 컨트롤 C 또는 요거를 마지막까지 하기는 한 칸 내리셔도 돼요.
이렇게 Shift 여기서 여기 커서가 여기 있을 때 Shift 누른 상태에서 한 칸 내리든가 아니면은 여기 있을 때 Shift 누른 상태에서 End를 누르든가, 그러면 한 줄 전체가 복사가 되잖아요. 자, 컨트롤 C 복사를 하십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오셔서 코드를 넣고 다음 이렇게 모양이 보이겠죠? 등록 버튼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위젯들이 등록이 됩니다. 유튜브 버튼, 그죠? 여행 스케치, 포토 이야기, 레인보우, 어, 페이스북 버튼, 그 다음에 포토로그, 그 다음에 요 투명 버튼 있는데 투명 버튼은 사실은 요거, 요것도 만들어 놨어요. 어, 여러분들 그 소스에다가 소스에다가 여기에 투명 위젯 만들기라고 있죠? 요걸 열어보시면 요게 테이블 표인데 표, border가 이제 선 굵기를 말하는 건데 선 굵기 영이라 했으니까 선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넓이, 높이, 위젯이 넓이가 백칠십까지 밖에 안 되니까 백칠십 해놨고요. 높이는 백 해놨는데 이게 오십 해도 되고 육십 해도 돼요. 이건 이제 요 높이 가지고 간격 조정하려고 썼던 겁니다. 참고하시고, 자, 요것도 소스를 그대로 복사해 놨다가 쓰시면 돼요. 자, 어쨌든 요것도 넣어놨으니까 나중에 필요하신 분들은 퍼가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기다 투명 버튼도 하나, 두 개를 일단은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 위쪽에다 어떻게 배치를 시킬 거냐면 프로필 영역이나 카테고리 이런 것들은 아래쪽으로 내릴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아까 전에 만들었던 유튜브 버튼 요거를 요 위에다 올릴 거예요. 그 다음에 페이스북 버튼도 위에다가 나오게 할 거예요. 그리고 투명 버튼 일, 이가 있었는데 아까 전에 투명 버튼을 여기다가 올려놓겠습니다. 여기다가 이 됐죠? 어, 그리고 어, 페이스북 버튼을 여기다 둘 거고요. 그 다음에 여행 스케치 버튼, 그 다음에 포토로그 버튼, 그 다음에 포토 이야기, 레인보우 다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요 밑에다가 나오게 할게요. 됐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요 레이아웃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요런 모양이 돼요. 지금 여기 보니까 요 위쪽에 버튼 모양들이 그대로 나오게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거 대신에 이걸 썼으니까 이거는 거의 안 보이게 했으면 좋겠고, 요 유튜브, 페이스북 버튼과 여행 스케치, 포토로그, 포토 이야기 요 사이 간격 있지요? 요걸 좀 더 좁혀서, 어? 좀 좁혀서 어, 여기 아래쪽 내용이 좀 더 위쪽으로 나와서 첫 페이지에 좀 더 많은 내용이 내, 보여졌으면 좋겠다 라고 하면 여기 투명 버튼 아까 전에 백 만들어 놓은 거 있잖아요. 그걸 좀 줄이면 되는데, 어, 한번 줄여볼까요? 제가 한번 잠깐 음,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줄일까요? 늘릴까요? 줄일까요? 줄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위젯 설정에 보시면 이걸 처음부터 다시 등록하지 말고요. 여기에 밑에 보시면은 어, 위젯 등록해놨는 것들이 쭉 있거든요. 투명 버튼 일 번, 이 번을 쓰고 있죠, 우리가. 자, 일 번을 edit 눌러보니까 여기에 높이가 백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육십으로 고쳐볼게요. 하나만 해가지고는 안 될 거예요. 왜냐면은 둘 다 고쳐줘야 되겠죠. 둘 중에 큰 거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자, 이것도 육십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적용하고 어떤가요? 요 사이가 별로 안 줄어들었네요. 얘, 얘 유튜브 버튼하고 페이스북 버튼 자체가 좀 큰가 보네요. 그래서 지금 내가 그걸 관, 등록을 감안을 안 하고 했는데 한번 그걸 걔네들을 볼까요? 얼마큼 되는가?
최대 백칠십이 백
그때 우리 버튼 크기를 그렇게 만들었나요?
네, 백칠십일만
유튜브 버튼 한번 edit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소스를 보시면 아마 여러분들 보실 거예요.
백칠십일.
아, 이거 백이 돼 있죠. 얘가 백 돼 있으니까 백 이하는 안 되겠지. 이 버튼이 더 작으면은 더 작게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좀 일부러 늘려보죠. 그러면은 표시가 되게끔. 투명 버튼 일에 아까 전에 육십으로 바꿨었는데 이거를 좀 많이 내릴게요. 이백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나만 바꾸고 등록해 볼까요? 어. 어때요? 아까보다는 많이 떨어졌죠. 어. 그래서 어, 지금 두 개를 넣어놨지만 더 큰 걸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좀 크게 크게 만드시고 아니면은 이 버튼을 좀 길게 만드시고 한 화면을 아예 디자인으로 덮어버리는 수도 많겠죠. 그 다음 요 위쪽에 요거 요거 요 위쪽에 요 메뉴는 어떻게 우리가 관리를 했었나요? 어디에서? 메뉴에서, 상단 메뉴에서 이 체크를 없애자고요. 자, 그리고 내 블로그를 보면 요 위쪽에 사라진 내용을 볼 수가 있는데 요것도 지금 색깔이 다르니까 얘랑 어, 구분되어져서 보이잖아요. 아예 요 줄 자체가 잘 안 보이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음, 관리기에 가서 우리 세부 디자인 설정이 있었죠. 꾸미기 설정에 세부 디자인 설정에 보시면 요 위쪽에 얘가 블로그 메뉴거든요. 그러니까 블로그 메뉴가 요렇게 보여지게 할 수도 있고 요렇게 보여지게도 할 수 있는데 그냥 요거 투명한 어디 있어요?
블로그 메뉴를 투명한 게 없, 어디 있었나? 어, 지금 여기서는 다 적용이 되어 있는데 스킨을 투명한 블로그가 적용되는 스킨을 쓰시게 되면 요거는 그렇게 가려지기도 할 수 있을 겁니다.
조명 이 안에 있나요?
지금 여기서 요, 어, 여기 원래 그 원래 스킨에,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했던 배경 스킨 이 번으로 다시 한번 적용해 볼게요. 자, 투명한, 그죠? 버튼이 투명하게, 배경이 투명하게 되는 그런 걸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요것도 이제 조절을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 있다라는 걸 아셨으니까 그래 작업하시면 돼요. 어, 요 위젯만 제가 아까 전에 백, 이백으로 해놨던 것 투명 버튼 일로 했었죠, 그죠? 요 edit 버튼 있죠, 옆에. 예, 요거 누르시면 바로 여기서 고치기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 뭐 궁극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위젯을 등록해 가지고 많은 메뉴를 만들어서 쓸 수 있고, 또 디자인을 좀, 어, 광고를, 어, 광고라기보다는 좀 디자인을 좀 확실하게 해가지고 내가 좀 더, 음, 강조하고 싶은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강조를 해주시면 돼요. 제가 만들어 놓은 스킨, 배경 스킨은 아까 전에, 에, 배경 스킨 사 번이었었죠. 오늘 좀 바꿔볼게요. 자, 그래서 저는 아까 유튜브하고 페이스북 버튼 안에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거기 투명 버튼 있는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기존의 이 사진에 디자인을 넣었어요. 어, 저희 학원, 어, 어, 상호랑 오른쪽 위에다가는 이제 우리 저희 학원 홈페이지 주소를 넣어놨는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좀 더 홍보하거나 디자인 자체에 어떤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은, 어, 배경 디자인을 여러분들이 잘 하시면 또 다른 느낌을 나오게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게 응용하시는 거예요. 일단은 지난, 음, 금요일에 했던 내용이 이런 내용이었었고, 어, 요게 목요일, 금요일 이틀 동안에 걸쳐 가지고 우리가 한번 차근차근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봤는데 한번 생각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혹시라도 나중에 요 부분이 기억이 안 나시거나 뭐 그러시면은 한 번 더 보시라고 녹화를 해놓, 해놓을 테니까 요거 작업 계속 보시면 돼요. 그죠? 어, 당분간은 여기까지만 하고요.